여러분 삶 가운데 이런 충만한 하나님의 영광, 압도적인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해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, 여러분? 저는 인생을 살면서 그걸 몇 번 경험을 했어요. 저는 모태신앙으로 자라서 내가 죄인이고 죽을 죄인인 게 인정이 됐다고. 그런데 회개하라고 하면 1분, 2분, 5분도 채 못했어요. 그런데 제가 중학교 때 기도하는데 제가 막 떼굴떼굴 굴러요. 막 제 가슴을 치면서 회개하기 시작하고, 그리고 그 어린 게 지은 죄가 얼마나 많다고 그 회개가 그치지 않는 거예요. 이런 압도적인 은혜가 임하면 내가 얼마나 큰 죄인임을 깨닫고요, 가슴을 치며 회개하는 거예요, 여러분. 그런데 그 이후에는 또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, 여러분? 그 죄로부터의 해방, 자유, 기쁨, 평안이 내 심령을 사로잡는 거예요. 저는 여러분 모두도 이 말로 할 수 없는 이 자유, 기쁨, 평안, 행복을 단 한순간만이라도 반드시 삶 가운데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.